어, 원래는 딱 이렇게 딱 렌즈 앞에 딱 서야 되는데, 아, 역시나 새로운 인트로는 언제나 어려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비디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특별한 썰풀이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좀 제 채널의 분위기를 조금 조금씩 바꿔볼까 해요. 기존에는 항상 너무 정보 전달 위주로 이제 영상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김비디오 채널인데 김비디오스러움이 조금씩 없어지는 느낌. 물론 제 영상은 제 영상의 스타일이 나름대로 있지만 제 채널의 색깔이 좀 빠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재밌고 조금 더 저의 성격이 좀 더 들어간 좀 더 장난스러운 그런 느낌의 어, 영상들을 좀 만들어 볼까 해요. 물론 그, 물론 기존에 있었던 그런 정보 전달 부분도 이제 놓지 않고서 말이죠. 보나마나 초반에는 시행착오가 엄청 많겠지만 그래도 저를 사랑해 주셔서 구독해 주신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재밌게 유익한 정보들을 이제 쉽게 알려드릴 수 있게끔 계속해서 노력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좋은 피드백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어, 오늘은 그런 영상의 첫 번째 단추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썰이냐 도대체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이번 썰은요, 바로 이번에 In a Day라는 영상을 찍으면서 있었던 썰들, 어떤 사람들과 함께 갔는지 다양한 비하인드 씬 영상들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썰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단추 함께 끼워보도록 합시다. 자, 함께 가는 멤버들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드려볼까 해요. 아무래도 이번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공헌을 해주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첫 번째, 지난 일 년 반간 저와 함께 전국 곳곳을 여행을 다녔는 철인십팔 호 필름님, 저희 채널의 고정 멤버라고 할 수가 있죠. 신대로님, 그리고 준호필름님, 예, 그분들도 구독자 이벤트를 계기로 인해 가지고 저와 함께 계속해서 만나고 있고 관계를 가지고 있고, 예, 이번에 처음으로 기존에 말은 많이 했지만 등장한 건 처음이신 분이 한 분 계시죠. 바로 방콕물개님과 함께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는 올해 말에 방콕에 놀러가서 이제, 어, 방콕물개님과 함께 영상을 좀 찍어보고 싶었는데요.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방콕물개님께서 한국에 들어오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놓칠 수는 없겠죠. 곧바로 방콕물개님과 만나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번 영상이 처음 만난 건 아니에요. 지난번에 픽디자인 삼각대 리뷰를 할 때요, 잠깐 보여드렸던 은하수 footage가 있잖아요. 은하수 영상을 찍으러 오도산이라는 곳을 갔을 때, 예, 방콕물개님과 한번 함께 간 적이 있습니다.
어때요, 한국 생활은?
추워요. <laughs> 그날은요, 날씨의 변수가 너무 커가지고 진짜 저희 다 얼어 죽는 줄 알았거든요. 정말로 너무 추워가지고.
세상.
그때가 날이 슬슬 풀리던 때라서 그냥 어느 정도 적당히 두꺼운 파카를 입고 딱 올라갔는데, 아, 예, 진짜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날 이제 나오는 footage도 주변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방해가 커서 거의 그냥 포기를 하고, 아, 그래 그냥 놀러 왔는 셈 치다 해서 촬영을 했던 그런 영상이어서 영상을 굳이 올리진 않았어요. 방콕물개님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은 드리지 않을게요. 왜냐하면은 그 영상은요 따로 만들어 볼까 해요. 이제 방콕물개님이 다시 한번 포항에 오시기로 했거든요. 그때 서로서로를 인터뷰를 하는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볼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방콕물개님한테 직접 글로 말고 말로 하는 답변을 듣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요, 지금 당장 이 밑에다가 댓글에다가 질문을 적어주시면요, 제가 그 질문들을 토대로 방콕물개님을 한번 예, 집중 공략 인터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멤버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요즘 신대로님이 뭐 하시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살아는 계신지 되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예, 보시다시피 아주 멀쩡히 잘 살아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꽁트랑 장난도 칠 정도로 매우 매우 잘 살아 계셔요. 오늘은 이 시국의 신대로님을 모셔보았습니다. 이 시국에 일본 가옥거리를 오겠다고 그렇게 간구하셨는데
아,
어떤 마음가짐인지 궁금합니다.
아, 이 시국이라고 해서 어, 어떤 그 타국과의 그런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예, 그런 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아, 그럼요.
아, 역시 성숙하십니다.
예, 성숙한 문화 시민이야말로 예, 대한민국을 발전하는 큰 힘이 되지 않나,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드리면서, 아, 제가 지금 여기 앉아 있는 이유는 예, 저기 지금 그 커플들이 사진을 찍고 있는데 과연 몇 커플들이 싸울까? 예, 그거에 대한 통계를 위해서. 예.
연구를 위해서 오신 거군요.
아, 그럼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 카메라를 들고 왔지만 아, 필름메이커로서라기보다는 어, 어떤 사랑의 통계학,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 좀 깊이 연구할 필요가 있다고 느껴가지고 지금 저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개소리 잘 들었고요. <laughs> 어, 진짜 방콕물개님이랑 대로님은요, 어, 둘이는 무슨 숙명이자 운명의 데스티니. <laughs> 진짜 둘 다 장난기가 정말 많고 말장난을 정말 잘 치시거든요. 도대체 뭘 하는 걸까요?
우리가 원한 컨셉이었어.
좋았어, 완벽했어. 아주 좋았어. 역시 유튜브 각을 잘 알아.
없애줄 거야.
나중에 그 두 분과 함께하는 꽁트 영상도 만들 계획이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대로님과 이번에 함께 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된 거 지금 대로님한테 한번 전화해 봅시다. 이 링톤 진짜. 근데 지금 바쁘셔서 막 안 받으실 수도 있는데, 과연 아, 뭔가 안 받을 것 같아. 바쁘신 것 같으니까 나중에 통화하도록 할게요. 이거 손절당한 거 아니에요. 저 오해하지 마세요. 저 대로님이랑 친해요. 손절당한 거 아닙니다.
Why are we still here? Just to suffer?
자, 아무튼 아, 원래는 이렇게 딱 그 연결이 돼가지고 딱 이렇게 직접 얘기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아무튼 어, 대로님께서는요 지금, 아니야, 이거 뭔가 내가 얘기하는 것보다 아무리 생각해도 대로님이 직접 얘기하는 게 조금 더 그림이 나와. 내일 찍어놓은 footage를 합쳐서 만들면 되겠네요. 어, 아니야.
예, 전화 왔습니다. 여보세요?
어, 뭐야, 김 기자님 전화했었네요?
대로님 바쁘세요?
저요? 아니요, 그렇게 안 바빠요. 네.
지금 영상 찍고 있거든요? 그 썰풀이 영상 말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 찍고 있는데 얘기하는 주제 중 하나가 요- 대로님 요즘 뭐 하나요? 라는 주제거든요.
아, 저, 저 뭐 하나?
예, 대로님께서 이제 아무래도 제가 유튜브를 찌- 하라고 했는데도 이제 잠수를 타셨잖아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아, 살았는지 죽었는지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번 인어데이라는 영상을 통해서 다시 등장해 주셨잖아요.
아, 그럼요. 네. 아, 그럼요.
요즘 뭐 하고 지내는지 한 짧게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 해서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대로님이 얘기하는 게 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서.
어,
예.
어, 요새 저는 그냥 그렇게 삽니다. <laughs> 이게 그, 네, 제가 그 최근에는 그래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요즘 뭐 크게 뭐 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laughs>
네.
어떤 도전이죠?
그거는 비밀이에요.
아, 비밀이에요?
아, 그럼요. 제 인스타에 오시면 잠깐 엿볼 수는 있겠으나 다시는 올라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 내용들이.
아, 그러면 이제 나중에 완성된 후에 다시 얘기를 하는 느낌인 건가요?
그렇죠. 완성된 후에 보여주는 게 낫지 않나. 이제 막 저도 시작을 했거든요. 어, 막 이걸 했어요라고 너무 이렇게 들어놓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서 좀 어느 정도 내가 이제 좀 할 줄 안다. 뭔가 보여줄 수 있겠다. 요때에 이제 오픈하는 게 좋지 않나.
음,
그때는 아마 제 생각에는 김비니오님과도 같이 이제 뭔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만 이제 얘기를 하는 게 딱 좋지 않을까. 뭔가 궁금증을 유발할 수 있는.
뭔가 to be continued 느낌이군요.
어, 그렇죠. To be continue 그런 느낌이죠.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뭐 별거 없지만 지금 다 인터뷰 다 도나요?
아니요, 일단은 대로님만인데, 아, 다른 사람도 돌까?
아, 제 생각에는 방콕 물개님을 꼭 해야 된다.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뭐죠?
아, 제가 또 많은 자료들을 가지고 있고 또 많은 이야기들이 오가지 않습니까? 그분은 좀 정신을 차려야 돼요. <laughs>
봐달라고요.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 왜 이래요?
오케이, 그러면 제가 지금 곧바로 방콕물기님한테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 대로님의 그 안부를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대로님.
아, 네, 제 안부 꼭 전해주세요. 방콕 물개님은 반드시 인터뷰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지금 바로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네, 알겠어요. 저도 궁금하니까 인터뷰 내용 좀 알려주세요. 인터뷰하고 나서.
아, 오케이, 알겠어.
네, 알겠어요. 다시 전화 좀 주세요.
네.
오케이, 뿅.
예, 이런 사람이에요. <laughs> 방콕 물개님. 전화를 한번 해봅시다.
지금 거신 번호는 당분간 통화하실 수 없습니다.
잠깐만. <laughs> 폰번호 바꾸셨나? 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손절을 많이 당하냐? 큰일 났네. 한번 페이스톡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얼굴을 좀 보여주시죠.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어머, 이렇게 놀래가지고.
<laughs> 지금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여행 갔던 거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썰풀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방금 제가 신대로님이랑 통화를 했어요.
네.
근데 대로님 인터뷰를 마치고 대로님께서 끊기 전에 아, 방콕물개님은 어, 좀 정신을 차리셔야 되니까 반드시 인터뷰를 해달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무슨 소리야, 진짜.
<laughs>
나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 왜 그래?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되었어요.
아유, 참. 예. 하십시오.
<laughs>
아, 잠깐, 잠깐, 잠깐만. 그 신대로님은 뭐 그래서 잘했어요? 뭐 인터뷰 같은 거 했어?
아, 잘했죠. 나중에 영상 보시면은 알게 될 거예요.
아니 아니야. 그 사람 잘 쓸 리가 없는데.
아, 잘했을 리가 없다고요?
도대체 그는 왜 저러는 것일까요?
아니 그 사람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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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신대로님은 되게 잘하셨고 굉장히 멋있고 뭔가 신실하시고 뭐 그런 거 아, 되게 되게 좋으신 분이세요.
<laughs>
정말 존경하는 우리 신도, 신대로님. 예.
아, 정말 이런 가식적인 멘트, 이런 이런
내가 정말 정말 내가 세상에서 제일 존경하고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진짜.
두 분의 친분이 굉장히 두텁다는 걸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정말 그분은 정말 어, 선샤인.
아, 자, 호영호재하는 그런 사이인 거죠?
아유, 아니 저 호영호재인데 나, 내가 제 내가 동생.
아, 아우, 역시.
어, 아우 그분은 아우 빛과 소금이지.
너무 올라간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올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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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스크린샷이 있는 그거는
이런 분들에게 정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아, 역시. 마지막으로 우리 그 존경하는 우리 신대로님께 <laughs> 한번, 아, 예, 영상통화를 대로님한테 이제 간단하게 얘기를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편지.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고 제가 마음속 깊이 생각하는 우리 신대로님, 제가 대로님을 생각하는 만큼 대로님도 저를 생각하신다면 이제까지 제가 알기로는 여섯 개 정도의 스크린샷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대로님을 사랑하는 만큼 대로님도 저를 생각하셔서 이제 그 여섯 개 중에 뭐 많이도 안 바랍니다. 한 네 개 정도만.
아, 전부 다가 아니라?
아, 전부 다는, 전부 다는 안 되는 거 알고 있어. 나도 알고 있어. 아, 그리고 세상 그렇게 너무 욕심 부리면서 살면 안 돼요.
어.
네 개 정도만 삭제해 주시고 두 개 정도로 이제 나중에 이제 또 제가 또 뭐 마음을 표현한다든지 뭐 어떻게 좀, 예? 뭐 좋은 거 이렇게 뭐 인삼 같은 거, 우리 집에 또 계란이 또 많아요. 유정란. 그것 좀 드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노여움을 좀 푸시면 어떨까 하는 어떤 그런 조그마한 많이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
아, 두 분 지금 대화하는 것만 들으면 뭔가 빚진 것 같은데 둘이 친한 거 맞죠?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빚진 거 아니에요. 아니, 빚이라뇨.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대로님의 어떤 그런 눈보다 빠른 손?
어. 음.
그런 것 때문에 불거진 어떤 그런 작은 해프닝인 거죠. 대로님 같은 그런 대인은 이런 거 같은 거는 충분히 삭제해 주시고 마음속 깊이 묻어주시고 한 불쌍한 영혼을 위해서 이런 거를 감싸주시는 그런 어떤 대인이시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대로님 사랑합니다.
아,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그 지금 계속 얘기하는 스크린샷이 뭔지 궁금하시면요. 저의 김비디오 라이브를 가끔씩 들어오시면은 아시게 되실 겁니다.
아...
<laughs>
내가 요즘 그것 때문에 잠을 못 자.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잠을 못 자는 게 아니라 대로님이 보고 싶어서 잠을 못 잔다는 거죠?
아, 그렇죠.
아, 역시.
맞아요. 나 대로님 그때 한번 보고 나 정말 사랑에 빠졌잖아. 그래서 맨날 맨날 보고 싶어.
역시. 아, 역시 두 분의 우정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스크린샷 네 개 꼭 기억해 주세요.
<laughs> 아유.
아, 현타 온다 막. 아, 이번에는 되게 막 썰풀이를 되게 막 되게 되게 라이브하게 하시네요.
<laughs> 정말 오랜만에 아무런 그, 그걸 뭐라 하냐, 대본도 없이 하니까 지금 영상을 지금 삼십 분째 찍고 있는데 제대로 나온 게 없어. <laughs> 아, 큰일 났어요, 지금. 큰일 났어.
아유, 수고하십니다.
아유, 무튼 그래가지고 <laughs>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도록 하도록 할게요. 아유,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언제 언제 빨리 빨리 뽑아주세요. 좀 보게.
아, 물론이죠. 한 수요일쯤 올라갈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파이팅.
예, 요즘 뭐 두 분 아주 잘 지내고 계시네요. 하, 역시 아주 이렇게 제 구독자들은요, 다 서로 이렇게 사이가 좋은 게 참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의 관계지, 관계. 우리 관계잖아. 대로님이 나를 좋아하고 내가 또 대로님을 존경하고, 우리가 뭐 이런 뭐 사진 그 몇 개 스크린샷 그런 거 몇 개 때문에 막 얘 막 어 사이가 틀어지고 이런 뭐 이런 관계가 아니잖아.
음,
우리는 뭔가 어떤 정, 예?
음, 정.
어떤 신, 어떤 신의.
자, 이거는 이쪽 의견이었고요. <laughs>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삼십 분째 찍고 있거든요. 한번 끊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거 이러다가 이 썰풀이 영상을 일, 이 부로 나눠야 될 수준으로 길어지겠는데, 잘못하면. 자, 영상에 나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사람보다는 그 영상 자체, 그 영상의 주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영상의 제목이 In a Day잖아요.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촬영하는 영상이라는 뜻에 그렇게 만들었는데요. 그 영상의 원래 제목은 No Story 였습니다. 스토리가 없다 입니다. 말 그대로 편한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No Story라고 지었어요. 근데 너무 노골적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아, 제목을 뭐로 바꿀까 싶다가 아 그래 하루 만에 라고 하자, 간단하게 라고 해서 In a Day로 제목이 바뀌게 되었어요. 그런데 댓글 하나가 달렸는데요. 이제 영상은 참 좋은데 어 뭐 또 스토리가 뭘 봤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남겨주신 거는 너무 감사하지만 바로 그런 댓글들 그리고 바로 그런 스트레스로 인해서 제가 이번 영상은 거의 스토리 없다시피 해서 만들었는 것이에요. 저희 초창기 영상을 보다가 요즘 영상, 지난 한 일 년간의 영상들을 보시면은 영상의 스토리가 점점 더 풍족해지고 영상 속에 뭐 교훈이라든지 아니면 저의 속 얘기, 철학적인 얘기라든지 그런 것들이 영상 속에 많이 가미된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원디엑스 마크 쓰리 강원도 여행 영상도 그렇고 뭐 하와이 영상도 그렇고 뭐 다양한 영상들을 통해서 저만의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고 좀 깊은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에게 제 영상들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그러한 노력들이 가면 갈수록 저에게 부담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이번 영상은 좀 그냥 스토리 없이 속 시원하게 내가 만들고 싶은 그런 영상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런 선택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너무 스토리에 집착을 하려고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영상이라는 게 반드시 아주 막 장황한 진짜 막 와, 감동적이야 한 그런 스토리가 있어야지만 그 영상이 가치가 있는 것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냥 영상은요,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드세요. 제가 예전에는 영상 속에는 무조건 아주 축이 되는 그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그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저의 마음에 아직도 변화가 없지만 그 스토리의 크고 작음, 강과 약 같은 거는요, 여러분들이 구분하시고 여러분들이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제 영상에는 제가 결정짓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스토리 자체가 하루 만에 찍은 영상, 그게 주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가끔씩은 이렇게 좀 편안한 자세로 영상을 만드시는 것도 예, 아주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후, 그냥 좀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좀 스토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자, 그 다음은요, 이번 영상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월출샷에 대해서 이제 몇몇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거 합성 아니냐? 얘기가 나올 정도로 어, 솔직히 저도 편집을 하면서 놀랐어요. 어, 이게 이렇게 찍혔구나, 진짜 신기하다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쉽지만 이번 영상은 지난 뭐 등대샷처럼 뒤에 별을 막 편집해서 넣은 것처럼 편집하는 영상이 아니라 저와 철인 이십팔 호 필름님께서 함께 어렵게 어렵게 위치를 찾아서 올라간 다음에 직접 찍었는 영상입니다. 그만큼 더 가치가 있는 그런 영상이겠죠, 저한테는. 아, 진짜 이 월출샷은요, 제가 올해 초부터 찍고 싶어 했거든요. 찍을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여러분, 지금 저희는 칠포해수욕장 쪽 근처에 와 있습니다. 저의 목표는 뭐냐면은 바로 월출을 찍는 건데요. 구름이 좀 껴져 있어가지고 지금 중요한 거는 저기 수평선 라인 쪽에 달이 보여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보일지 안 보일지는 완전히 도박이에요. 결정적인 순간인데 뜰 기미를 안 보이네요. 지금 재밌는 게 달은 이미 떴습니다. 수평선 너머는 보이질 않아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찍는 게 참 어렵습니다. 달은 진짜 계속 도전을 해야지 겨우 하나 건지거든요.
어떻게 보면 저만의 버킷샷 같은 거죠. 정말 목표로 하는 그런 샷. 그런데 예, 한 오 개월, 육 개월 정도가 지난 지금에서야 그 샷을 찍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 자, 첫 번째, 보름은요 한 달에 한 번밖에 없잖아요. 게다가 그 한 번조차도 미세먼지도 최대한 없어야 되고 최대한 구름도 없어야 되고 진짜 모든 조건이 완벽해야지만 찍을 수 있는 샷이 바로 월출샷입니다.
이게 지금 전국저, 전국 그 날씨거든요. 근데 들어가 보시면은 딱 포항 앞에만 이렇게, 이 말이 됩니까 이게?
일출샷은 솔직히 이제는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그렇게 막 희소성이 없는데 월출샷을 정말 너무너무 찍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인스타그램을 봐도요, 월출 사진은 많아도 월출 영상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월출샷을 꼭 찍어야겠다 해가지고 이번에 찍었는 게 바로 그 월출샷인데, 그 위치가 어딘지 말씀을 드릴게요. 어차피 말씀을 드려도 못 갑니다. <laughs> 진짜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 그 곳은요, 바로 방장산 터널 위에 예, 저희가 올라가서 촬영을 했는 영상이에요. 근데 그 곳이요, 원래는 그냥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이었는데 지금은 몇 년 동안 대나무와 나무들이 너무 많이 자라서 이젠 진짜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flashlight 하나 보고 뚫고 지나가야지만, 태일 형님과 함께 이번에 그곳을 뚫으면서 와, 진짜 내가 영상 footage 하나 건지겠다고 이렇게까지 고생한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이번 샷은.
와, Red Moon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닙니다. 오, flare 보셔. 모기가 오지게 많아요. 그리고 <laughs> 보시면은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대나무밖에 없어. 이 사이를 그냥 뚫고 온 거예요. 제가 생각해도 저희는 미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이 footage는 제 인생 footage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진짜 이 영상만 봐도 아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진짜 개구멍 같은 곳을 기어다니면서 진짜 모기는 또 얼마나 많았는지 이렇게까지 고생을 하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footage를 위해서는 그만한 노력과 그만한 고생이 뒤따른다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꼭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해서 찍어낸 footage인 만큼 제발 많은 분들이 그 가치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제발 좋아요 좀 눌러줘요. 제발 제발. 그래, 너무 힘든 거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영상을 찍는 게 정말 힘들어요. 특히 이렇게 자연 관련된 영상 찍는 거 같은 경우는 정말 좋은 footage를 건지기 위해서는 그만한 에, 엄청난 피땀 흘리는 그런 노력이 필요해요. 사람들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는지 모르겠죠?
그러니까 되게 고생해서 푸티지 뽑는 걸 모를 거 아니야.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와, 진짜 이 사람은 재능이 있어서 이렇게 하는구나, 이 사람은 그냥 영상을 잘 찍는구나, 아주 타고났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 속에는 여러분들은 잘 경험해보지 못했을 법한 그런 예, 많은 노력들이 들어있다는 점, 저희 천이십팔 호님께 다시 한번 정말 저와 함께 그 고생을 해주신 거에 감사드리고, 그 가치를 알아봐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신 많은 저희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정말 고생을 많이 합니다. 저희 한번 이런 식으로 예, <laughs> 여러분들한테 좀 찡얼대보고 싶었어요. 오랜만에. 더 얘기하면은 뭔가 너무 여러분들한테 그냥 좀 찡얼대는 칭얼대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그리고 예, 이번 영상처럼 이런 다양한 영상들을 찍으면서 겪는 비하인드 이야기들, 비하인드 스토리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는 컨텐츠를 가끔씩 한 달에 한 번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찍어서 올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저의 경험들을 여러분들에게도 좀 말씀을 드리고, 이번 영상은 좀 더 꿀팁 위주라기보다는 조금 더 어 이제 재미 위주 가벼운 영상을 좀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번 영상이 어떤지 이번 댓글에다가 다들 적어주시면은 적극 그 피드백 반영을 해서 차근차근히 바꿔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끝내도록 할게요. 횡설수설을 하기 전에. 이번 영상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김비디오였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셨는 대로님과 방콕물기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굿바이.
이번 영상도 한 오십 분 찍은 것 같네요. 예. 역시 역시 유튜브 영상 한 오십 분 찍고 편집을 해서 한 십 분, 십오 분짜리로 만드는 게 국룰이지. 아직도 보고 계세요? 진짜 이 끝까지 보고 계신 분들은 나중에 이분들한테만 드리는 무슨 혜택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의 평균 시청 시간이 더 늘어날 정도로 많은 분들이 끝까지 봐주시면은 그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저의 그런 가치들을 알아봐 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그런 채널, 그런 채널을 만들고 싶네요. 갑자기 왜 이렇게 진지한 얘기를 또 하는지 모르겠네요. 참 요즘 참.